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김희재 씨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잘 나가고 있는 중에 또 대박 소식이 들려오네요. 김희재 씨 한동안 힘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아마 소속사 초록뱀 이엔엠에서 김희재 씨에게 대해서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김희재 씨 더 트롯쇼의 단독 엠씨로 지금 생방송 단독 엠씨를 하고 있습니다. 능력이 있으니까 맡겼겠죠. 여기에 더해서 또 삼 주 연속 일 위를 해서 명예의 전당에도 입성을 했습니다. 엠씨에 이어서 삼 주 연속 일 위. 의미 있죠. 근데 여기에 더해서 뮤지컬 진출을 결정했습니다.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라는 뮤지컬의 주인공으로, 이제 주인공이 여러 사람이 하니까 뭐 이게 생목으로 해야 되니까는 계속 한 사람이 주인공으로 하기 힘드니까 겹치기 주인공을 맡은 것 같습니다. 생애 첫 뮤지컬 도전이죠. 뮤지컬은 노래도 잘해야 되고 연기도 해야 되고 춤도 춰야 되고 여러 가지 아티스트로서는 종합적 아티스트가 여기에 도전할 수 있죠. 김희재 씨 이런 부분 갖췄죠. 결국 김희재 씨는 굉장히 완벽을 추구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목표가 주어지면 굉장히 열심히 쫙 달라붙어서 열심히 완벽하게 완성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이죠. 이 모차르트는 지금 이천십 년 한국에 들어와서 올해가 십삼 주년 되는 날이라, 되는 해라 그럽니다. 그래서 유월 달부터 세종문화회관 대강당, 웬만한 뮤지컬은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에 못 올립니다. 규모가 있고 또 투자도 그만큼 돼야 되고 연출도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큰 극장, 대극장에 올리지 못합니다. 그런데 세종문화회관 대강당에서 하는 모차르트, 뮤지컬 모차르트의 김희재 씨가 주인공을 맡았습니다. 이해준 씨, 엑소의 수호, 유희승, 김희재 이렇게 네 사람이 주인공을 맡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뭐 천재음악가 모차르트의 고뇌를 연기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와의 갈등을 잘 표현을 해야 되죠. 천재음악가의 고뇌는 자기와의 싸움이었습니다. 자기와의 싸움. 그래서 이 연기를 어떻게 김희재 씨가 표현해낼지 연기할지 궁금하기는 합니다. 뭐 김희재 씨 노래 잘하는 거 뭐 다 알고요. 락, 발라드, 팝, 트롯, 댄스. 댄스는 아주 일품이죠. 그래서 지금 연습에 이미 들어가서 수개월 전부터 보컬 연습, 연기 레슨까지 받고 있고요. 혼신의 노력을 다 쏟고 있다 그럽니다. 무, 뮤지컬 배우로서의 역량이 갖추어지면 요즘은 뮤지컬 수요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뮤지컬 배우들이 수입도 좋고 인기도 좋고 아티스트로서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이 뮤지컬 배우이기 때문에 가수로서 뮤지컬에 도전하는 것 굉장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. 정동원 군도 뮤지컬에 출연하는 것이 꿈인데 아직은 이제 학업에 열중하느라고 그렇지 못한데 김희재 씨는 연기, 끼가 있기 때문에 연기에 도전하는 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어쨌든 대박이 나서 김희재 씨가 뮤지컬 배우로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기회가 되겠죠. 되겠죠. 김희재 씨 뭐 굉장히 노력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되겠죠. 더 트롯쇼의 엠씨도 아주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뮤지컬 도전도 김희재 씨에겐 또 한 번의 도약, 또 한 번의 도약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고맙습니다.